자, 이제 Super 육천 클래스 스톡카 결승입니다. 결승 그리드워크 이벤트고 굉장히 사, 관람이 많이 왔죠. 거의 뭐 자리가 없어갖고 돗자리도 앉다 보니까 스탠드에 자리가 없다 보니까 이제 차, 돗자리에서 이렇게 앉, 돗자리 깔고 앉아있어요. 네, 정희철 선수고 장현진 선수, 여기는 이정우 선수. 와, 관람객도 굉장히 많죠. 저기도 무료가 아니고 돈 사, 입장권을 받습니다. 삼만 오천 원. 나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아,
어, 연속으로 우승한 기록이 현재 사 회, 사 회인데요. 어, 김의수 선수, 김의수 선수가 가지고 있고요. 반파타코 선수가 가지고 있죠.
예.
자, 이제 오늘 만일에 어, 정현 선, 저, 저 장현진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된다면 타이 기록을 다시 올려올 수 있고요.
예. 그러나 백 킬로그램의 헤비웨이트를 통쾌하게 가능한 상황입니다.
아까 뭐 스피드도 봐도 알겠지만 이 똑같은 노면 조건에서는 이 백 킬로그램의 핸디캡은 아, 정말 무시를 못하거든요.
자, 역시나 관전 포인트 장현진을 막을 수 있을까? 아, 지금 현재 이제 랭킹 포인트가 장현진 선수가
와, 확실히 나이트 레이스는 사람이 굉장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백 킬로그램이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무려 삼십 포인트입니다. 과연 장현진 선수를 이제 시즌 끝날 때까지 이 선수를 추월할 수